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모진 고통 당하시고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을 쫓아 강림하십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에 소망 두지 말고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에 소망을 두는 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만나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하나님은 전하라 말씀했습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라 하시는 하나님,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이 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약속, 죄를 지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했습니다. 다 죄를 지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죄 용서 받으면 천국 갑니다. 갑니까? 죄를 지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죄를 안 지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했습니다. 그럼 왜 지옥 갈까요? 예수 안 믿고 죄 용서함을 받지 못해서 그래서 지옥 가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고 다 구원받아 천국에 이루고 영원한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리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초청에 순종하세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는 겁니다. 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개별적입니다. 각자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주 예수를 믿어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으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주 예수를 믿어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세요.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 예수 믿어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